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기자 이현진입니다.
오늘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는요, 오늘 충무로에서 일을 하다 왔는데요. 사 호선을 타고 한 번에 쭉 왔습니다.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요, 진짜 가까워요. 딱 십칠 분 걸렸고요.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
서울에서도 역세권 브랜드 아파트 귀한 거 아시죠?
그럼요.
이번에 사 호선 미아역에서 가까운 곳에 아파트 분양이 있습니다.
사실은요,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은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사회생활한 지 채 십 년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서울에 거주하다 보니까 인서울 초역세권 아파트를 저도 계속해서 찾고 있었거든요. 제가 오늘은 부동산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모두 내려놓고 여러분의 입장에서 실거주할 때 과연 미아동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아파트를 선택할 때 어떤 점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어, 이제 쭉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딱 보기에도요, 역에서 단지까지가 바로 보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에서 실거주할 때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바로 지하철역이죠. 사실 지하철역에서 우리 집이 얼마나 가까우냐에 따라서 굉장히 생활의 차원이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이 아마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가요, 강북구의 최대 주거 중심지라는 사실을 모르셨죠? 이 일대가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한 십육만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다고 해요. 엄청 많죠. 그런데 이런 주거 생활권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의아했던 건 신축 아파트, 새 아파트가 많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지금 엘리프 미아역이 들어서는 이 일대는요, 여러분 서울시 정책 사업인 역세권 활성화 사업 들어보셨죠? 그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 찾기 힘든 역세권 단지가 바로 공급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또 서울에서는요, 동부북권 재개발 프리미엄이 있고요. 이 주변에 좀 아파트가 이렇게 희소하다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신축 아파트 프리미엄을 아주 톡톡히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제 직업이요, 부동산 전문 기자잖아요. 제가 얼마나 많은 현장을 돌아봤겠어요. 그런데 제 경험상으로도 서울에서 이런 역세권 단지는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인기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벌써 그 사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초역세권 단지죠. 실제로 걸어보니까 훨씬 더 가깝다는 점을 느낄 수가 있었네요.
제가 앞서서 충무로에서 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지하철로 딱 십칠 분, 그러니까 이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특히요, 서울에서도 종로나 광화문 일대 씨비디 지역을 비롯해서요, 서울역, 용산역 쪽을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곳이요, 정말 매력적인 입지입니다. 엘리프라는 브랜드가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국내 공공건설 수주는 사 년 연속 일 위, 그리고 신용평가 등급은 에이 플러스로 이런 계룡건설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런칭한 아파트 브랜드가 바로 엘리프입니다. 여러분, 라이프, 엘 아이 에프이의 스펠링을 변형한 이름이라고 해요. 어, 의미는요, 삶을 좀 다르게 보고 일상을 새롭게 만들어서 주거 공간을 소비자들에게 선보인다라는 브랜드라고 하네요. 최근에 막바지 공사 중인 한국은행이 있죠. 본관 리모델링과 통합 별관을 짓고 있는데 바로 계룡건설에서 짓고 있다고 합니다. 강서구 마곡에 있는 서울식물원 역시 계룡건설의 작품이라고 하네요. 초역세권 입지도 정말 중요하지만 회사의 성장의 가치에 따라서 가치도 상승한다는 점 여러분이 더 잘 아실 텐데요. 그런 면에서요, 저도요, 이번 엘리프 미아역이 정말 기대가 되네요. 여기는 여러분 수유시장입니다. 시장에 오니까 북적북적 활기가 느껴지시나요? 단지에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오늘 여러분께 수유시장의 모습을 소개해드릴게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여러분 수유시장은요, 서울 오 대 시장 중 한 곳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현대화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아주 편리하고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녁에 퇴근할 때 약간 출출하잖아요. 간단하게 장도 보고 요깃거리도 사면 정말 편리하겠죠. 이외에도 가까이 미아사거리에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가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은 합격입니다. 그리고 엘리프 미아역과 가까운 창동역 주변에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서울시가 카카오와 함께 조성하는 창동 서울 아레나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문화생활을 위한 인프라도 이 정도면 충분히 합격이겠죠. 단지 바로 뒤로 신일 중고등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는 화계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요. 초등학교까지 가는 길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아까 직접 가봤는데요. 초등학교는 특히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안전이 정말 중요하죠. 엘리프 미아역에서 화계초등학교까지는 보시는 것처럼 큰 길가 없이 유해시설 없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정말 마음이 놓이겠네요.
또 단지 바로 뒤쪽으로는 성신여대 운정 그린캠퍼스, 서울사이버대학이 있다는 점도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제 개인적인 경험이긴 한데요. 주거시설 근처에 학교시설이 많으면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동네가 깨끗하고 아주 살기가 좋겠죠. 저는 이런 점에서 여러분께 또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권에서 이런 귀한 녹지를 가까이 할 수 있다는 점은 가장 큰 장점인데요. 벽오산 어린이공원, 오패산, 북서울 꿈의 숲 등 쾌적한 자연환경도 정말 다양하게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뭐 북서울 꿈의 숲이야 서울권 명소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요. 저는 그것보다요, 오패산 오동 근린공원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산자락이 이렇게 아트막하긴 하지만 걷기가 좋게 정말 잘 정비가 돼 있는데요. 쉬엄쉬엄 산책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입주를 둘러봤는데 어떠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합격입니다. 서울에서 이런 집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이런 초역세권의 교육, 생활 인프라, 자연환경을 골고루 갖춘 곳은 정말 흔하지 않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처음에 저 같은 직장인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만하고 또 주목하셔야 하는 단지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단지는 지하 오 층, 지상 이십사 층, 총 이백육십 가구 규모로 조성합니다. 이 중 공공임대 서른네 가구를 제외한 이백이십육 가구를 일반에 분양할 예정인데요. 특히 이십사 층, 이것은요, 이 일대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가 될 겁니다. 또 남향 위주로 배치해서요, 막힘없이 정말 탁 트인 그런 조망을 누릴 수 있다는 점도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단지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에 정말 다양한 근린 생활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엘리베이터를 타면 바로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수유시장이나 백화점도 있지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트레이닝복을 딱 입고 슬리퍼만 신고 쓱 갔다 오고 싶을 때, 그런 점에서 아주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고 하면 엘리프 미아역에 대해서 흥미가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바로 계약 조건입니다. 이 현장을 잘 아는 공인중개사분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철환입니다.
네, 저는 사실 계약 조건을 보고 조금 놀랬거든요. 입지가 좋은데 혜택이 이렇게 많은 곳은 드물잖아요. 그리고 저희 같은 실수요자들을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신경을 썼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부동산 규제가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입주 전 전매 수요까지 고려해서 초기 부담을 최대한 낮춘 게 특징입니다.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내는 계약금, 그리고 입주 때 내는 잔금 사이에 내는 돈을 중도금이라고 하는데요. 통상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엘리프 미아역은 중도금을 이 퍼센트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초기 부담을 낮추고 싶으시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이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만약 정석대로 가고 싶다 그러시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이십 퍼센트, 잔금 칠십 퍼센트로 진행하실 수 있어요. 어떤 걸 선택하셔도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이 있으시다면 아주 손쉽게 서울에서 브랜드 새 아파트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뜻이죠.
네, 그런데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올해 초부터 서울 대부분 지역이 비규제 지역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전세를 놓으셔도 되고 입주 전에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만약 집이 있는 분이라도 취득세 중과 면제 같은 혜택도 같이 누려보실 수 있어요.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계약 조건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저도 이렇게 촬영하는 입장이지만 정말 놀라운 현장이었는데요. 저처럼 서울에 직장이 있으면서 인서울 역세권 아파트를 찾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꼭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지하철 육 호선 보문역 삼 번 출구 앞에 있다고 하는데요. 꼭 들러서 확인하시고요. 청약에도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출퇴근 편한 입지 조건부터 주변 환경, 마지막으로 계약 조건까지 뭐 하나 빼놓을 게 없는 엘리프 미아역에서 이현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